Hi, my name is Megumi Uehara. I'm the senior school counselor at Bodwell High School. If you want to study abroad at Bodwell High School in Canada, please feel free to contact through Welcome to Canada, the official agency of Bodwell High School.
안녕하세요. 캐나다 전문 유학원 웰컴 투 캐나다 유학원입니다. 웰컴 투 캐나다 유학원은 캐나다 나라의 유학만 전문적으로 20년 이상 무료 상담, 수속을 해오고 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에 위치한 보드웰 중고등학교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학생들에게 교육을 제공하는 곳입니다. 이 학교는 학문적 우수성, 스포츠와 예술 등 여러 방면에서 학생들의 잠재력을 개발하고 현대적인 시설과 최신 교육 기술을 통합해 학생들이 자신의 열정을 탐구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또한 보드웰 중고등학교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학생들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학생들이 글로벌 시민으로서의 자질을 기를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캐나다 공립학교 또는 사립학교로의 무료 입학 상담과 수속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강남역에 위치한 웰컴 투 캐나다 유학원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